아니, 내가 미운 짓을 했다고 나만 빼고 생명수를 마셨다는 소문이 여기저기서 들린단 말이지. 아휴, 조금 서운한 마음이 들기는 한데 저한테도 방법이 있어요. 마이크 주세요! 내게 생명수를 줘, 이제 가득 따라줘. 이 괴로움과 영신에서 날 구원해줘. 내게 생명수를 줘, 이제 가득 따라줘.
이 한 잔에,
이 한 잔에
나는 또 하루를 살아. 생명수를 줘.
아, 네. <clears throat> Say say. 오늘 저 이중섭 화가 네, 탄생일입니다. 네, 이 형 생일이에요. 네. 아, 수용이 형 생일이 아니고요. 이중섭 화가 생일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세 분을 추첨해서 그 이중섭 화가 그림인데 아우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갖고 싶더라고요. 예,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네. 이 형이 네. 한번 뽑아주세요. 네네.
자, 세 분 뽑아드릴게요. 잠시만요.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그렇죠.
네, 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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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두구 두구 두구 두구 두구 두구 두구 두구 두구.
자.
아, 뭐하냐.
안에 재고 있었어 지금 내 시간. 자, 1층. 1층 다 1층
1층밖에 없습니다.
자, 11열.
11열.
5번.
5번!
보세요.
네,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어디세요?
어디시죠?
아, 네.
아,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분.
다음 분, 다음 분,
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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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자, 다 1층이니까. 1열.
1열!
1열, 1열. 와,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17번. 누구세요?
아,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분이죠. 자,
활짝 웃어주시네.
아, 그게 보여요?
자, 두구 두구
야, 이거 진짜. 자,
자, 마지막.
어이쿠. 3열.
3열!
네, 3열. 11번. 누구세요?
아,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당첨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끝나고 저희 MD 부스 가서 네, 상품을 수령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저희 스페셜 커튼콜 네, 진행하도록 예, 자리 잡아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예, 예. 이렇게 바로 간다고요? 네.
자, 자, 음악 주세요.
아, 야, 이거 세상에. 자, 야. 너무도 어여쁜 내 사랑, 발가락도 예쁜 내 사랑, 얼굴도 곱고 마음도 고운 하늘에서 온 나의 선녀.
왜 그렇게 저를 보시나요?
보고 싶어 당신을 더 깊게
제 얼굴에 뭐가 묻었나요?
묻히고 싶어 둘만의 세상에.
자, 이리로 여기 앉으세요.
안고 싶어 그대 날 원한다면.
들리세요?
듣고 싶어 꾀꼴꾀꼴 내 귓가에 속삭이는 목소리.
제 말이 안 들리세요? 자, 빨리 앉으라고. 마음껏 돌아다니고 싶어 집 없는 집시처럼 욕심껏 들이마시고 싶어 낯선 공기 속 자유를 발끝부터 퍼지는 자유로운 이 느낌 나를 뜨겁게 춤추게 해 잠시 왔다 갈 집시처럼.
꿈인 걸까 정신을 차려도 감았다 눈 떠봐도 도대체 어디인지 알 수 없어. 우리는 어디에 있을까? 우리는 왜 어디로 가는가? 세월 따라 바람 따라 물 따라 거야. 어디로 갈까? 정신 차려 술
우와, 잠깐. 나 넘어간 것 잠깐만. 대체 나 사는 이곳 여기는 명동의 다방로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감사합니다. 한 잔의 술을 마시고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와 목마를 타고 떠난 숙녀의 옷자락을 이야기한다.
박, 인,
환! 내일 또 봅시다.